옛날, 시작 없는 옛날부터 움직이고 활동하는 것이 언제든 어디서든 모두 그대의 마음, 그대 부처. 마음이고 부처라 함이 바로 이와 같다. 그러니까 우리가 전부 다 지금 언제든 일체시 일체처에 부처뿐이에요. 일체시 일체처에 이것뿐이에요. 제가 어느 날 옛날에 그랬던 거예요. 옛날에 제 스마트폰 첫 화면에다가 일체시 일체처 이것뿐 이렇게 써놓고 다닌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기억해보니까 이 말이 나오니까 일체시 일체처에 오직 이 마음 하나뿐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루 하루 종일 화두가 들리지 않겠어요? 길을 걸으면서도 하, 참 돌아버리겠네. 지금 이게 부처라는데, 지금 이게 걸으면서도 지금 이게 부처라는데, 생각하면서도 이게 부처라는데, 그렇게 또 의도적으로 막 생각하라는 게 아니라 굳이 말로 표현해 본다면 그럴 어떤 심정, 답답한 심정으로, 답답한 심정이 된단 말이죠. 저절로 이 화두가 들리는 거예요. 돈발이 된단 말이에요. 여러분 이거 자기를 확인하면 괴로움 끝난다니까. 괴로움이. 이게 당장 내 현실적인 괴로움은 그대로 있잖아요. 현실적인 괴로움은 그대로 있어도 근원에서 아, 이제 끝났구나. 어떤 깊은 안도감. 아, 이제 더 이상 궁금한 게 없구나. 물론 현상적인 것은 궁금한 게 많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래서 현상적인 건 공부해요. 이제 재밌게. 오히려 제가 한창 공부할 때는 일체 관심을 딱 끊었어요. 약간 의도도 있었고 또 관심도 없었고. 근데 이제는 뭐 그냥 세간적인 거 공부해요. 저도. 이것저것 두루두루 공부를 해요. 이제 공부해야 돼요. 세간적인 건 공부 다 해야 돼요. 공부 안 하면 안 돼요. 제가 이제 군에만 있다 나오니까 세상을 너무 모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처음 깨달았어요. 야, 이제 군에서 진짜 온실 같은 데서 편하게 살았구나. 아유, 세상에 나오니까 이렇게 세상이 복잡한지 몰랐어요. 여러분 어떻게 사셨어요? 세상이 진짜 복잡하더라고요. 아이고, 조그만 그 포교당 하나 운영하는데 복잡하더라고요. 뭐 세상이. 세금, 야, 세금 관계도 되게 복잡해요. 무슨 뭐 종교인 과세 뭐 이거 하나 하는데도 되게 복잡해요. 뭐 이렇게 예를 들어 뭐 서울에 언젠가 또 포교당을 하나 할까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? 지금 같으면 못하겠어요. 왜? 이거를 내가 상가 건물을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겠고, 기왕 살려면 싸게 사야 되는데 어떻게 싸게 사는지도 모르겠고.